자, 밤비 갑니다.
참고.
자, 다음 생년월일.
아, 못 알아듣네요. 02 0715.
키.
7 82.
<laughs> 아, 거짓방송.
혈액형.
HO.
오케이. 별명.
방귀.
오케이. 요즘 가장 하고 싶은 거.
아, 에어컨 트는 거.
지금 바로 보고 싶은 사람.
플레이.
취미.
취미 사색.
좋아하는 계절.
봄.
나는 냉미남 못미남.
냉면.
냉면?
좋아하는 숫자.
3.
냉면이라고.
좋아하는 음식.
평냉.
싫어하는 음식.
콩.
콩?
민초단 반초단.
민초.
좌우명.
어제 나보다 멋있는 오늘.
무서워하는 것. 시간 초과야.
아, 여기 지금 더운 거 요새는 더워서 무서워.
시간 초과야. 어? 더워서 무서워.
엄마, 엄마 무서운 거 엄마.
오케이, 지켜. 지금 경고 하나입니다.
엄마
노래방에서 제일 잘해 자신 있는 노래.
보고 싶다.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보고 싶다.
자기 전에는 마지막으로 위스키, 와인.
아, 야, 고급스러운 척.
진짜 안 어울려.
야, 눈 뜨자마자 하는 일?
요구르트 아니야?
눈치자자면 바깥을 본다.
너무 느려. 지금 느려요.
바꿔기 바뀌.
네, 지금 경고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하는 색깔.
핑크색.
좋아하는 과일.
물렁한, 엄청 물렁한 복숭아.
오케이. 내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Good!
<laughs> 잠이 안 올 때 하는 거.
앉아.
<laughs> 좋아하는 라면.
불닭볶음면.
와우. 좋아하는 음료수?
오!
프로틴.
Yes!
프로틴?
프로틴!
<laughs> 답장 평균 시간.
<laughs> 없어!
아침 식사 유무.
무조건 유.
낯가림 유무.
유!
하민.
단 음식 호불호.
호.
매운 음식 호불호.
극호.
오, 스트레스 해소법.
매운 음식.
오, 내가 가장 아끼는 물건.
내가 가장 아끼는 물건은 바로바로 그것이지.
뭐야, 야, 뭐, 여기 느려.
립밤. 립밤? 아, 립밤.
립밤?
<laughs> 오케이.
립밤이래.
립밤.
짜장 짬뽕.
짬짜.
<laughs> 평생 고기 못 먹기, 평생 밀가루 못 먹기.
밀가루 못 먹기.
요즘 갖고 싶은 거.
롤스로이스.
<laughs> 못 먹는 음식.
아, 못 먹는 음식이야.
아, 롤렉스에서 롤스로이스로 올라가셨네요.
아, 예, 예.
네.
못 먹는 음식.
못 먹는 음식 없어. 아, 연근, 연근.
오케이. 이 순간 가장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지구.
오케이. 내 지구가 멸망한다면?
그럴 리 없어!
<laughs> 나의 장점.
나 멋있어.
오케이. 단점.
너무 멋있어.
단점도 멋있어?
예.
하루만 다른 사람 살 수 있다면 두고.
나는 사는 사람으로. 나는 저기 로니 콜먼.
땡! 야, <laughs> 오케이. 로니 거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죠, 됐죠. 됐죠, 됐죠.
넘어간다. 좋아하는 꽃.
복숭아.
슈붕 팥붕.
슈붕.
야채 찐빵, 팥찐빵.
야채 찐빵.
마음에 안 드는 신체 부위.
키.
키. 과연 변버릇.
잠버릇 없. 아, 꿈. 나 잠버릇 하다가 할머니 집 간 적 있음.
어?
잠자다가 몽유병.
몽유병?
예.
진짜로?
어렸을 때
무서운데?
우와.
할머니 집 밴 누르다 깼음.
우와.
오.
아침형, 저녁형.
아침형.
인생 영화.
그거 지브리 센과치히로.
오케이.
네.
가장 좋아했던 과목?
가장 좋아했던 과목은
아, 너무 느려요, 지금.
저희 많아요.
예.
또 저는 수학이요.
아, 수학, 오케이.
예.
하고 싶은 머리색.
아닌 것 같아.
<laughs> 저요, 전 검은색이요.
오케이.
네.
가봤지만 또 가고 싶은 곳.
가봤지만 또 가고 싶은 지구.
타임머신 투명인간.
투명인간.
플레이브 멤버 중에 가장 편한 멤버.
은호.
가장 불편한 멤버.
은호!
<laughs> 발 사이즈.
255.
1년 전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너 너무, 너는 1년 뒤에 엄청나게 좋은 사람들 만날 거야.
어허. 남들에 비해 잘하는 것.
아우, 섹시함.
<laughs> 남들에 비해 못하는 거.
귀여움.
찍먹 부먹.
부먹.
좋아하는 반찬.
미나리.
<laughs> 진짜로?
<laughs> 미나리 좋아.
산바다.
산.
제일 자신 있는 요리.
스테이크.
세계 최고가 된다면 어떤 분야?
싸움창.
고치고 싶은 버릇.
오, 잠시만.
와우. 내가 싸움짱이야.
저 고치고 싶은 버릇.
내가 싸움짱이야.
멍때림.
<laughs> 오케이, 멍때림. 자서전을 쓴다면 어떤 제목은?
밤비리비리 빙뽕.
오케이! 기억나는 가장 최초의 기억.
아, 오늘 이 순간 100일이 된 순간 플리의 이름을 정한 오늘!
오케이. 어젯밤 꿈.
어젯밤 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꿈이 있는데 그거 얘기해도 될까요?
어젯밤 꿈속에.
오케이, 오케이.
어젯밤 꿈에 그 태양 선배님이랑 GD 선배, 아 대성 선배님, 박정 선배님 나와서 한날 동시에 저한테 밥을 먹자고 다음날 저녁에 오늘 먹자고 여기 오셔서 제가 오늘 그 플레이브 라이브 방송이 있어서 그 시간은 안 되고 좀 다른 시간으로 조정했으면 좋겠다. 알겠다. 그러면 그 시간 봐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다시 시간 정하자 해가지고 이제 방송 끝나고 다음 날인가 가가지고 아 그럼 저희 저녁 식사 언제 하면 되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모른 척을 하시더라고요.
꿈에서?
예,
와.
어제 꿈에 나 나왔다 하지 않았어요?
그건 엊그제.
아,
하민이가 집을 사는 꿈을 꿨어요. 하민이가 엄청 큰 집. 너무 부러웠어요.
좋아, 좋아, 좋은데?
진짜 집 좋아서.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하늘 나는 능력, 마음을 읽는 능력.
하늘을 나는 능력
가장 잘하는 운동.
헬스
현재 자신에게 만족도.
257%
오케이. 동물로 다시 태어난다면 어떤 동물?
사슴
귀신은 있다 없다?
없다.
<laughs> 평생 발라드만 듣기, 평생 힙합만 듣기.
평생 발라드만 듣기.
힙발라드?
히발라드.
우주여행할 수 있다면 간다 안 간다?
간다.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 선물도 되나요?
네.
엄마에게 스카프. 분홍 스카프 어렸을 때부터 제가 주기로 약속했던 스카프.
와. 아.
오, 멋있는데.
좋습니다. 분홍색으로.
오케이. 자신의 성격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Good!
나랑 친해지는 법.
가만히 있으면 친해졌어.
휴가 때 하고 싶은 거.
휴가 때 하고 싶은 거 계곡 가고 싶다.
오케이.
네.
물붕, 딱붕, 딱봉.
물부.
오케이. 평생 여름, 평생 겨울.
아, 평생 여름.
냉방 없는 여름, 난방 없는 겨울.
난방 없는 겨울.
오케이. 감명 깊게 읽은 책.
시크릿.
눈이 올 때 하고 싶은 것.
눈싸 그 이글루
아, 이걸로 만들기.
만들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로.
네.
최장 수명 기간.
저는 한 10시간?
오. 가장 좋아하는 운동선수.
코너 맥그리거.
어허. 최애 길거리 음식.
탕후루 요새.
어허.
예.
오.
평생 한식 먹기, 평생 한식 안 먹기.
아, 먹기지.
오케이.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어야 한다면?
헤이, 평냉.
오케이. 아파트에 산다면 고층, 저층?
최고층.
오케이. 평생 삼겹살 공짜, 평생 치킨 공짜.
삼겹살 공짜.
오케이. 잘 때 복장은?
Nope.
뭐야?
예.
아,
예.
누드로 자요?
안 입는다고.
예.
와우.
행복이란
누드 빼빼로.
와우.
지금 이 순간.
와우. 기분이 안 좋을 때 하는 일은?
아, 안 좋게 있다.
아, 가장 만나보고 싶은 유명인?
코너 맥그리거.
오케이.
오.
유언으로 남기고 싶은 말.
아, 좋았다. <laughs>
<laughs> 데뷔 이후 가장 기억에 남는.
사우나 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아, 좋다, 이거 아니에요?
알았다. 데뷔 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아, 저는 처음 뮤직비디오 나왔을 때.
어.
아, 5년 뒤 나는?
5년 뒤에 나는 키가 조금 더 커 있다.
오케이.
네.
나에게 풀동이들이란?
아, 너무 소중한 존재예요. 너무 행복해요, 요새 풀둥이들 때문에.
나에게 플레이브란?
아, 플레이브는 제 인생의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오케이.
네.
100일이 된 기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What?
What?
좋아요.
오케이.
아.